벤츠 스프린터 모터홈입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등록이 되어 있고요. 차량 승차인원 오 인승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만 팔백십일 킬로미터. 자, 이 차량은 전장 길이가 팔 미터 이십이어서 면허는 일종 보통 면허가 있으셔야 됩니다. 옵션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이천 암페어, 태양광 구백 와트, auto leveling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인버터는 지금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삼 킬로그램짜리 두 개가 달려 있어서 총 육 킬로그램 개별 작동이 가능합니다. 주행 충전기 이백십 암페어, 한전 충전기 칠십오 암페어 두 개가 달려 있어서 총 백오십 암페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터와이 아이오티 시스템, 포채널 블랙박스, 청수 오수통, 아이오티 전동 드레인까지, 청수 사백 리터, 오수 사백 리터. 캠핑카에는 티비가 총 세 개가 달려 있는데요. 사십삼 인치 거실에 달려있는 스마트 티비, 침실에 달려있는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 외부에 달려있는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세탁기 엘지 트롬 스타일러, 캠핑카 안에 스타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출입구 옆에 보면 외부 티비가 달려 있고요. 밑에는 사운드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외부 싱크대입니다. 야외에서 캠핑을 하시다가 음식을 준비하실 때 차량 캠핑카 실내로 들어가지 않으셔도 많은 조리들을 하실 수 있는 외부 싱크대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서비스 도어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관통형 서비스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벤츠 스프린터 모터홈, 외관부터 압도적인 모습입니다. 자, 차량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기 전에 약간 또 특이한 옵션 사항이 하나 있네요. 문을 닫았을 때 보시면 살짝만 밀면 이 고스트 도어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거 일반 자동차만 있는 줄 알았는데 캠핑카 안에 있는 것도 처음 봤습니다. 이렇게 이러한 고급 옵션부터 설명을 드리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바로 우측에 보면 제가 이게 뭔가 했어요. 보니까 냉장고입니다. 작은 음식들을 보관을 하실 수 있는 미니 냉장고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우측에 보면 거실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차량 외관도 정말 고급스럽지만 실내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이 소파 자체가 천연 가죽 소파인 것 같아요. 럭셔리한 모터홈이다라는 것을 이러한 퀄리티로 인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위쪽에는 벙커 침대인데 벙커 침대에 온수 매트까지 다 달려 있고요. 어, 성인 한 분 정도 누우실 수 있는 공간감, 그리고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해키창까지 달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 수납장 봐보겠습니다. 상부 수납장이 이렇게 맞은편에도 상부 수납장이 있고요. 자, 이쯤에서 보시게 되면 티비는 어디 있나, 어, 어, 티비가 어디 있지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티비는 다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을 하면 사십삼 인치 삼성 스마트 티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 보실 때 이렇게 보시고요. 안 보실 때는 밑으로 내려버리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의 특색 있는 정말 럭셔리한 모터홈이기 때문에 캠핑카 실내에 스타일러가 있어요. 참 대단하죠? 대박입니다. 스타일러까지 넣은 벤츠 스프린터 모터홈입니다. 밖에서 불멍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쾌쾌한 냄새들이 옷에 좀 많이 배기거든요. 그럴 때 스타일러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럭셔리한 캠핑 생활이 기대가 됩니다. 싱크대 공간 설명드리겠습니다. 싱크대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살짝 들어, 들어보시면 안에 각종 수전부터 컵을 씻을 수 있는 많은 기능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싱크대 공간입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때는 이렇게 닫아 놓으면 깔끔하겠죠. 자, 상부에 보시면 자, 전자레인지는 아닙니다. 이 차량은 오븐기인데요. 전자레인지 기능, 오븐, 에어프라이기 기능까지 여러 가지 기능을 작동을 하실 수 있는 오븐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에는 손을 잡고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이렇게 그릇까지 다 뺄 수 있게 이게 좀 편리하실 것 같아요. 사모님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옆쪽에는 플루캠프사 냉장고가 있는데요. 밑에는 냉장고 공간이고요. 위에는 냉동 공간까지. 자, 이쪽 공간은 욕실 공간인데요. 여기서 샤워를 하게 되면 외부에서 다 보이잖아요. 또 하나의 럭셔리한 기능이 또 달려 있습니다. 자, 뭐냐면 여기 욕실에 있는 버튼이 있어요. 버튼 한번 누르면 안에 샤워를 하는 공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또 한번 버튼 누르면 공간이 보이죠. 예, 굉장히 고급 사양 옵션까지 달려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화장실은 데포드사 고정식 변기가 달려 있고요. 자, 샤워실로 들어오시면 성인 한 분 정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요. 옆에는 아기자기한 세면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샤워할 수 있는 공간감이 나쁘진 않아요. 예, 서서 성인이 샤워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공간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침실 공간인데 침실 공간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기 중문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닫아 놓으면 침실 공간이 이렇게 보이죠. 화장실에서 보셨듯이 럭셔리한 옵션이 달려 있습니다. 버튼 누르면 침실 실내 공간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버튼 누르면 실내 공간이 시원시원하게 보이는 이러한 럭셔리한 옵션이 또 하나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침실 안으로 들어가서 신박한 옵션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캠핑카의 벽난로를 보신 적이 있나요? 이 벽난로는 눈으로만 볼 수 있는 그런 벽난로가 아니고요. 위쪽으로 따뜻한 온풍까지 나올 수 있는 옵션인데요. 리모컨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정말로 군더더기 없게 캠핑카를 제작을 잘 하셨네요. 후면에도 고정 침상에도 리모컨 하나로 티비가 올라옵니다. 고정 침상에도 이렇게 전동 티비까지 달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과연 성인은 몇 명까지 주무실 수 있는지 세로 가로로 다 누워 볼게요. 제 키는 백칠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공간감이 이렇게 나옵니다. 세로로 누웠을 경우에 제가 봤을 때 성인 세 분 정도는 충분히 편안하게 누우실 수 있는 공간감이 나오고요. 가로로 누워 보겠습니다. 가로의 공간감도 마찬가지, 가로가 조금 더 넓어요. 가로로 누우셨을 때도 성인 세 분이서 누우실 수 있는 아주 넓은 그리고 럭셔리한 공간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모터홈입니다. 벤츠 스프린터 기반의 모터홈이고요. 외관의 벤츠인 만큼 최고급 명캠핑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저도 캠핑카 생활을 많이 했지만 이러한 옵션들을, 이러한 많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터홈은 제가 또 처음 봤습니다. 판매 가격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캠핑의 럭셔리함을 느껴보십시오. 캠핑의 모든 것, 건국 캠핑카에서 문의하십시오.